쌀쌀한 날씨가 이어지는 요즘 훈훈한 온기가 도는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어르신과 청소년들이 긴 시간 호흡을 맞춰 근사한 무대를 준비했는데요. 세대를 뛰어넘어 하나가 된 더하모니 합창단 정기 연주회를 신민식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턱시도에 보타이, 은은하게 빛나는 원피스, 단정하게 의상을 갖춰 입은 주인공들이 무대 위에 오릅니다. 주말 일정도 미루고 공부하는 시간도 쪼개가며 준비한 결실의 순간. 설렘과 긴장이 감도는 가운데 서로의 눈빛을 교환하며 목소리를 맞춰나갑니다.
벅찹니다. 이 나이에 연주도 하고 가슴 설레고 우리도 젊어지는 것 같고 손녀도 손자들하고 같이 하니까 아주 뭐 좋습니다.
오늘 삼 세대 어르신들과 같이 해가지고 정말 좋았어요.
복지관 드림서포터즈 합창단과 방배중학교 엘보이스 합창단이 호흡을 맞춘 지도 어느덧 팔 회째를 맞았습니다. 소리를 조율하는 과정을 통해 서로를 이해하고 알아가는 계기가 됩니다.
더운 여름날에도 함께했고 추운 겨울날에도 함께하여서 아름다운 하모니를 이루는 모든 분들을 정말 응원하고 축복합니다.
손담비의 노래 미쳤어로 유명세를 떨치는 지병수 어르신과 서초그룹 여성합창단도 함께해 자리를 빛냈습니다.
어, 그 삼 세대가 통합으로 해서 가족이라는 합창을 연주해 주니까 정말 이 추운 겨울에 너무나 따뜻한 그 가족의 사랑을 느낄 수 있어서 참 좋았습니다.
일삼 세대가 빚은 즐거움과 감동의 하모니. 정기연주회를 통해 얻어진 수익금은 생활이 어려운 어르신들이 따뜻한 겨울을 나는 데 쓰입니다. HCN 뉴스 신민식입니다.